진짜?
와우!
자, 여러분, 다음 편인데 벌써 용천님이 버튼을 찾았대요.
여기 우물 위에 있었어요.
아, 진짜?
예.
신기하네.
이거 뭐야, 근데?
아야. 근데 이건, 이런 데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아, 버튼인 척이네. 빨리 설치해 주시고 갑시다.
여기 상자 있어요.
진짜?
이거 상자 아닌가?
아니, 나와봐. 여기도 있는데?
힌트. 아, 이 힌트네요.
아니, 여기도 있다니까.
힌트, 그러니까.
아, 힌트, 우물우물 쩝쩝. 아.
그걸 제가 찾았죠.
갑시다. 뿅뿅뿅. 오, 얼음이네.
아, 저거 위에 하나 바꾸고요.
아, 저도 바꾸요.
님이 캐시고요.
네.
힌트다. 눈이
눈사람 만들기 대상.
울퉁불퉁하게 쌓였네.
여기 아니야? 오, 나 봤다.
뭐예요?
있다, 찾았다.
님 캐면 안 된다고 했.
아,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뿅뿅 갑시다.
출발.
아, 나 이런 거 쓰면 안 돼. 자, 갔다 올게요. 뭐.
저 이글루 같은 그럼 난 이쪽 가야지.
저는 하늘에서 보겠습니다.
저도 하늘을 보고 있어요.
어?
어? 와! 아니!
아, 버튼인 척. 아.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아, 버튼인 척. 아니, 왜 이렇게 버튼인 척 찾았나요?
힌트 구석에 3인칭. 개소리야.
구속의 3인칭이 뭔가요? 아시는 분 댓글로.
네, 왈왈 소리입니다.
구속의 3인칭이 뭐예요?
구석에 3인칭.
구석에
3인칭을 말하는 건가? 3인칭하고 말하는 건가?
3인칭을 해가는 것 같은데?
3인칭을 봐서 구석을 보라는 거야. 아니, 역시! 죄송합니다.
찾은?
버튼인 척. 3인칭 한 상태에서 구석을 잘 보래요.
어?
거기서 힌트를 발견했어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맞네, 없네. 에이, 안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따라오세요.
잠시만!
찾았어?
아니! 버튼인 척.
<laughs> 버튼인 척. <laughs> 어, 다음이다. 오, 빨리 빨리 뭔가.
상자 일단 이런, 야, 너 겉날개 조심.
오.
야, 날개를, 난 키 큰 사람이 좋더라.
여긴 아닌데.
난 키 큰 사람이 좋더라. 안 물었어?
여긴 아닌데.
요노의 머리 공지? 이게 뭐야?
뭐가?
제작자 요노. 이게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것 같아요. 분명히 대규모라고 들었는데. 어, 뭐야?
여긴 아닌데?
아닌데?
아? 이분 말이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저기도 있다. 어, 찾았다.
뭐요?
아니, 여기 있다. 아이, 아이. 아, 잠시만요. 딱! 아이, 딱! 아니, 아니.
찾았다.
딱딱! 아, 딱딱!
죄송합니다.
아이씨. 그냥 하지마, 씨.
나 버튼 찾았어!
진짜?
예, 여기.
오, 여기, 여기.
두 개나 있던데요.
여기 아닌데. 아, 난 겁나게 웃기겠습니다.
찾았어요, 버튼.
뿅뿅뿅.
알아요. 아니, 왜?
하! 아씨!
아이씨.
하!
파이어.
하! 차, 제작자의, 아니야.
고맙습니다. 제작기간 10시간이나, 와.
다이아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프로, 요노, 준이가. 3명?
다이아다.
엑스박스, 아, 샌드박스 뺏겼시네.
다이아다.
뺏겼네.
나 먼저 갈래?
아, 저 먼저 가겠습니다. 바이.
아, 아니!
아니, 나도 간다.
아니, 아무것도 없다.
그 엔더 상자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고, 난 보이는데.
길을 알리는 시계.
저는 보이는데요.
뭐지? 길을 끝을 알리는 시계.
모르겠어.
천년간 세월을 이거 뭔 말이야?
이거. 아, 시계 하나 받았다. 이거 뭐야? 이거 사기인데? 이거 어떻게 한 건가요?
뭐야?
그거 연결해봐. 그니까.
개우지네?
어떻게 하는 거야? 개오진데? 아, 이게 그거네. 아, 여기, 나오세요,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이거 딱 이렇게 하면?
왜?
아, 잠시만요. 이렇게 보이시죠? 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엔딩이 끝나는 거네요. 네. 여러분, 버튼 찾기 대규모는 아니었는데, 아, 내 얼굴이 안 보이잖아. 네, 여러분, 이렇게 버튼 찾기 한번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상황극이 아닌 탈출맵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